우리는 애니를 볼 때 많은 감정을 느끼곤 합니다. 오늘 리뷰할 애니는 우리 독자들이 마치 기나긴 여행을 하고 있는 듯한 그런 감정을 느끼게 만든 애니, 바로 늑대와향신료 리메이크입니다. 이 작품은 여기저기를 여행하며 물건을 파는 직업인 행상인이라는 직업을 가진 주인공 크래프트 로렌스가 우연히 늑대신 현랑호루를 만나면서 같이 여행을 하게 된다는 이야기를 가진 작품입니다. 작품 특성상 상당한 진입장벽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우선 주인공의 직업이 행상인인 만큼 상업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으며 그 위에 잔잔한 로맨스 판타지를 섞은 느낌입니다. 즉, 로맨스나 판타지가 주 내용이 아닌 상업을 하는 내용이 주인 작품입니다. 실제로 저는 이 작품을 열다섯 살이라는 나이에 봤었는데요. 그때 저의 나이로서는 사-, 내용이 상당히 어려워서 이해하기 힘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만큼 경제에 대한 내용을 기초 이상으로 이해하고 계셔야 이 작품을 볼 때 문제없이 시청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경제 관련 지식이 없거나 약하다고 느꼈을 때 이 작품이 재미없다고 느낄까요? 제 대답은 아니오입니다. 설령 상업이나 경제 관련 내용을 이해하지 못했더라도 이 작품이 주는 감성만큼은 느낄 수 있기에 그것만으로도 가치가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수많은 애니들을 봐왔고 수많은 작품들을 봐왔지만 그 중에 기억이 남을 정도로 재밌었던 작품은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작품 늑대와 향신료는 제가 상업 관련 내용을 이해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작품이 주는 분위기, 감성에 압도당하여 뇌리에 깊게 박혔었습니다. 그 정도로 이 작품은 나름 특별한 작품이라고 생각되는데요. 가장 큰 장점이자 특징은 바로 우리가 여행을 할 때 느끼는 감정을 간접 체험하게 해줍니다. 저희가 여행을 할 때 느끼는 여러 감정들을 이 애니를 통해 느끼게 되고 그로 인해 기억 속에 오래 남게 되는 작품인 듯합니다. 그렇다면 구작과 리메이크의 차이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제가 느낀 차이점으로는 일단 당연스럽게도 작화의 차이가 있습니다. 구작 일 기가 이천팔 년도에 방영한 작품인 만큼 지금 세대의 시청자들이 보기에 상당히 거부감이 들 것이라 생각을 하는데요. 늑대와향신료 리메이크의 작화는 세련되고 잘 다듬어진 이천이십사 년의 작화입니다. 다만 작화가 좋냐? 라고 묻는다면 좋다라고 대답하기에는 살짝 애매합니다. 각 컷과 컷의 작풍이 좋은 것이지 전체적인 작화가 화려하거나 매끄럽거나 좋은 편은 아닙니다. 예고편만 보면 거의 장송의 프리렌급의 작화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적당히 좋은 작화입니다. 두 번째로는 성우의 캐스팅입니다. 성우 같은 경우에는 은퇴하거나 건강상의 문제가 있으신 분을 제외하고는 거의 모든 조연, 주연 성우분들이 동일하게 캐스팅되었습니다. 다만 아무래도 물리적인 시간이 많이 지난 만큼 성우분들의 목소리가 완전히 똑같지는 않습니다. 특히나 여주인공인 호루 같은 경우에는 성우님은 동일하지만 목소리가 상당히 바뀌었습니다. 구작의 경우에는 조금 더 생 그대로의 목소리의 느낌이었다면 이번 리메이크에서는 상당히 나긋나긋한 연상의 목소리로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 이는 구작을 보신 분들에게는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부분이라 생각하고 리메이크만 보실 분들에게는 아마 문제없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세 번째로는 바로 분위기의 차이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이 작품에 대해서 분위기를 가장 고평가하는 사람인데요. 원작의 분위기의 경우 매우 잔잔하고 담백한 분위기에 독자들이 몰입하는 그런 분위기를 가졌습니다. 하지만 이번 리메이크에서는 판타지라는 주제를 상당히 강조한 듯한 분위기입니다. 판타지 작품 특유의 몽환적인 신기함 이런 부분이 강조되었고 구작의 아련함과 잔잔함은 많이 줄어든 모습입니다. 이런 차이가 생긴 이유를 생각해보자면 저는 음악의 차이 때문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이번 리메이크의 음악 감독을 맡으신 분은 메이드 인 어비스와 방패용사 시리즈를 연출하셨습니다. 이런 시리즈를 맡았던 만큼 미스터리 판타지를 표현하는데 상당히 능숙하신 분입니다. 작화에서 오는 차이보다 음악에서 오는 차이가 이 작품의 전반적인 분위기의 차이로 이어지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제가 정말로 애증하고 강추하는 작품이니 꼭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늑대와향신료 리메이크의 간단한 리뷰를 마치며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애니문학이었습니다.